친구 발이 대발인데요?
대발이요?
네.
그러니까 큰 대, 뭐 발?
네, 대발.
저는 대발은 처음.
이번 손톱 예쁘죠? 약간 검은색을 아예 깔고 이면 진짜 가만 안 둬.
잘 씻는 애들은 되게 많아요.
얼굴이 초췌하기 짝이 없어요. <laughs> 오늘은 그 친구랑 사우나를 가기로 해가지고 지금 사우나를 가려고 합니다. 아니, 사우나에서 생일 파티를 하자는데 살아생전에 사우나에서 생일 파티 하는 사람이 몇 명이나 있겠어요? 네. 그래서 뭐 그냥 알겠다고 하긴 했지만 우선 뭐 가봐야 할 것 같긴 해요. 번개씨, 번개씨, 번개씨. 안녕하세요, 번개입니다. 안녕하세요, 번개입니다. 그르랑 소리 들리시나요? 동영상이에요. <laughs> 짜증나. <laughs> 저기 들어갔다 죽을 것 같은데? 아니, 신발이 있는 곳이 문일 거 아니야.
그니까.
근데 이 공원, 정원은 없어졌나?
어, 우리 중원 가자.
기다려, 아직 기다려.
아, 뜨거워. 너 또 지금 불량 욕심내고 있는 거지.
아니, 왜 이렇게 같이 나오고 싶은데 나올 수가 없어, 얘네들이.
<laughs> 내 의자가 한참 밑이야.
너무 뜨거워.
아, 야, 경고문 봤어?
어?
경고문 봤어? 경고문?
뭐? 안 봤어.
6시간 동안 6시간 이상 있지 말래.
아직 6시간 동안 있을 수 있지? 밥 안 먹나?
그러니까. 저기 아줌마들 기세가 상당하거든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분위기.
이거는 내일 때문에.
땀이 뚝뚝뚝뚝 떨어지던데. 들어가기 전. 생일 축하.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서행하세요.
근데 솔직히 세 개 먹고 싶은데 세 개 먹으면 너무 많잖아, 양이?
맞긴 해.
파파카츠 하나랑 이랬어.
치즈까지
바람, 바람, 도박, 빛, 뭐.
이게 파야?
아니야, 이게 엔젤.
아, 나도 영상 찍어.
파랑 같이 입힐게.
유명해지면 곤란한데?
이미 유명해, 사영아.
<laughs>
<laughs> 세 개 먹고 싶은데 세 개 먹으면 너무 많잖아, 양이?
맞긴 해.
내가 친구라서.
예인이가 생일 파티 해준 케이크예요. 아우! 정말 먹어보고 싶지? 같이 먹을까?
나 맛이 궁금하긴 했어. 근데 안 먹어도 될 것 같아. 너무 배불러.
오늘 예배 온 소감이 어떠세요?
아, 짜증. 나한테 보내줘.
아, 이거 왜 야간 모드, 야간 모드, 야간 모드.
나한테 그렇게 빨리 오라고 난리를 땡깡을 다 부리더니 이제서야 와가지고 진짜
네가 늦게 오라 해서.
어이가 없다. 어이가 없어.
네가 늦게 오라 해서.
주차는 여전히 거지같이 하는구나. <laughs> 진짜 꼰대 레전드네. 너 이런 건 진짜.
오빠 저 팔로 구독했더라고요, 맞죠? 아니 오빠 알람 뜬 거예요.
하나라도 좀 빠른 시일 내에.
나는 아니야. 나 유튜버여서 이거 뭐 구독자 125명이야. 응. 세 조각이나 있네. 진짜 레전드. 저도 세 개나 사왔어. 귀엽다. 키가?
응.
성가대 폼으로 불러줘. 한번 연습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안 해도 돼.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백수, 우리 백수.
생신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나 오늘 생일이다.
뱃살 체크.
뱃살 체크 중. <laughs> 나이스.
1년 되던 날, 널 많이 닮은 사람과 사랑에 빠져 행복을 찾았고 가끔은 너의 소식에 또다시 아픔을 줘도. 아니 얼굴 안 나와요. 목까지 벗고. 목 나온다고 하니까 갑자기 목에 자신감이 생기네요. 목까지.
되냐고 생각. 아, 진짜 짜증나.
아, 언니 이거 하지 마세요. 왜 이렇게 화가?
너 브이로그 이 핸드폰으로 찍어?
네. <laughs> 장비 이거 하나인데요. 헐. 전 장비가 없어요. <laughs> 이거 하나. 킹 받아요? 아니 저 이번에 1,000원 받았는데요?
뭐요?
삼각대? 삼각대 하나.
캠코더 하나 이렇게 들고 다니셔야지 그런 거.
아니 저는 100명.
그래, 100명이면 짜친다 좀. 자.
무시하네.
아, 저 예쁘게 나오고 싶어요. 100명한테 예쁘게 보이고 싶어요, 저도.
아, 100명이 아니에요. 126명이라고요.
알았어요.
하나, 둘, 셋 하면 꽃 하는 거예요?
그.
대박, 이렇게 하면 귀엽다.
귀여워. 최고.
아, 여기는 분위기 마시러 와야겠다.
이런 거 올려주면 안 돼요?
어떤 거요?
아, 너 그거 찍어봤어? 나만 따라와. 가자. <laughs> 이거 너무 예쁘다. 상영님.
안녕하세요. 혹시 매거진에서 나오셨어요?
여기까지.
매거진에서. 이건 아까 성경이가 찍어준
초가 없다, 야. 어떡하냐?
노래 부르지 너희가? 응. 유튜브에 올릴 거니까 여기 보고 축하하는 마음으로 불러봐.
그러면 잠깐만 채윤이 데리고 올게.
아, 채윤이를 왜 데리고 와, 채윤이?
채윤이도 같이 축하하고. 여기 앉아.
야, 초마 알아서 가라. 그 정도 편집은 할 수 있지?
채윤이 박수 쳐. 근데 채윤이가 나오냐?
One.
거기서 찍으면.
아, one, 아, two, 아, one, two, three, four.
생일 축하합니다.
에이, 에이, 에이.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상영이 생일 축하합니다.
뭔지 이모 알려줄게 나중에. 알겠어? 연애라는 건 기세야, 기세. 알겠어? 처음부터 그냥 너가 매력있다 생각하고 너 스스로 넌 진짜 예쁘다, 넌 진짜 매력있다 이렇게 생각을 해야 돼. 이모한테 집중해야지. 이모한테 집중해봐. 알겠어? 연애는 기세야, 기세.
너 지금 여기 앉아.
알겠어?
사랑하는 서상영 생일 축하합니다.